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들 카드 앞에 나왔던 영상처럼, 자, 오늘은 이제 저번에 15팩 15팩씩 한번 해봤었죠, 자판기. 오늘은 소드 15팩이 아닌 30팩 한 박스치 가져왔습니다. 자, <laughs> 자판기 한 박스 시리즈. 자, 오늘도 소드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출발! 네, 여러분 전부 다 30팩 뜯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판기 한 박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판기 소드 30팩 한 박스치 사면 과연 얼만큼 나올지 보도록 하죠. 자, 울먹이, 찌르성게, 로젤리아, 점토돌이, 박사의 연구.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첫 스타트 레어로 끊었고요. 자, 다음 소드. V 나왔습니다. 오, 파라꼬, 너트령, 염류트, 포트데스 나왔고, 자, 하나, 둘, 셋, V. 아, 타타륜 V 나왔습니다. HP 220의 풀속성, 다체분노, 기가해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타타륜 V 나왔습니다. 일단은 스타트 좋습니다, 여러분. V 벌써 나왔고요. 다음 소드. 자, 와, 씨, 또 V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V, 피타뿌리, 파크로우, 고스, 고급 상처형 나왔고요. 자, 다음 V 시리즈는 하나, 둘, 셋. 좋았습니다. 자, 도렌진 V. 한동안 안 나왔던 우리 도렌진 V 나왔습니다. 가드 프레스와 메가톤킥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격투 타입 더블 레어 돌헨진 V 나왔습니다. 오, 시작부터 좋습니다. 자, V 벌써 두 개 나왔고요. 다음 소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치라미, 꼬지모, 태우진의 풍선, 체키몽 나왔고요. 다음 소드. 자, 흑나숭, 만타인, 가라르 나온 고스트, 폭스라이 나왔습니다. 자, 과연 한 박스치 자판기에서는 뭐가 나올지. 자, 마라카치, 철시드, 찌르성게, 치라치노, 보통 낚싯대 나왔고요. 다음 소드 뭐가 나올지. 자, 크랩, 그 다음에 삐딱구리, 고스, 리셈 열매, 누겔레온 나왔습니다. 다음 소드 V 시리즈. 자, 멍파치, 그 다음에 크랩, 다음 철시드, 체키몽, 가라르 나이킹 레어 나왔고요. 자, 레어는 두 개 나왔습니다. 다음 소드 데인차, 그 다음에 오뚜꾼, 파라꼬, 케오퍼스, 다테우진에 나왔고요. 자, V 2개, 레어 2개 나왔고, 자, 다음 소드 보도록 하죠. 자, 야돈용, 꼬지몽, 가라르메더, 아머카오, 인텔리레온, 레어 나왔습니다. 레어도 꽤 잘 나오네요. 벌써 3개째. 저번 15팩보다 일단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훔처우, 킹크랩, 멍파치, 치라치노, 커다란 부정 나왔고요. 저번 실드 이제 15팩 할 때 실드 좀 잘 안 나와서 자, 어떻게 될지. 자, 가라르나옹, 때때문어, 홍나숭, 로토무 자전거, 펄스멍 레어 나왔습니다. 레어 4개, V 2개고요. 자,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자, 일단 뭐 나왔네요. 자, 파라꼬, 그 다음에 너트령, 염류트, 보통 낚시대. 자, 하나, 둘, 셋. 좋았습니다. 트리플 레어. 아, 드디어 나왔네요. 도렌진 VMAX, 다이맥스인 도렌진 VMAX 나왔습니다. 스톤기프트 다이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트리플 레어, 우리 도렌진 VMAX. 아, 좋았습니다. 일단은 트리플 레어 나왔고요. 자, 다음 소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죠. 자, 로젤리아, 때때문어, 이야돈용, 케오퍼스, 포트데스 나왔습니다. 자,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자, 꼬지모, 그 다음에 태우진의 크랩, 누겔레온, 그 다음에 폭스라이 나왔고요. 자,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죠. 아, 일단은 또 반짝이 나왔습니다. 자, 치라미, 가라르나옹, 데인차, 로토무 자전거 나왔고요. 자, 다음 과연 뭐가 나왔지? 하나, 둘, 셋, 핫! 아, 우리 무서운 라플라스 V 나왔습니다. 자, 웨이브백과 오션루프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라플라스 V 나왔습니다. 벌써 일단은 V 시리즈 벌써 4개가 나왔네요. 자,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자, 만타인, 가라르나옹, 치라미, 진화향로, 케오퍼스 나왔습니다. 오, 일단은 꽤 4개 나왔고, 자, 소드, 자, 염류투, 훔처우, 킹크랩, 다테우진의 팬텀 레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자, 오뚜꾼, 파라꼬, 흥나숭, 비트, 고스트 나왔고요. 다음 소드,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제리아, 그 다음에 파라콘, 너트령, 로즈레이드, 펄스멍 레어 또 나왔고요. 자, 레어 벌써 6개, V 4개 나왔습니다. 자, 다음 소드는 뭐가 나왔을지, 자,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보통 낚싯대 나왔고요. 자, 다음 소드 자판기 과연 뭐가 나왔지? 나왔습니다. 자, 가라르메더 울먹이, 찌르성게, 포트데스 나왔고요. 자, 과연 다음 V 시리즈 뭐가 나왔지? 하나, 둘, 셋. 좋았습니다. 슈퍼 레어 타타리온 V 나왔습니다. 오, 우리 타타리온 V 드디어 슈퍼 레어가 나왔네요. 자, 다세분노 기가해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슈퍼 레어 타타리온 V 나왔습니다. 일단 없는 거 타타리온 V 나왔습니다.
자, 다음 소드. 자, 때때문어, 그 다음에 야도뇽, 훔쳐우, 리셈 열매, 누겔레온 나왔고요. 자, 소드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자, 자판기에서 뽑은 우리 소드 한 박스 과연 뭐가 나올지. 자, 고스, 야도뇽, 꼬지모, 점토돌이, 인텔리레온 나왔습니다. 자, 레어 벌써 7개, V 5개 좋습니다. 자, 한 박스치 거의 다 뽑은 것 같고, 자, 울먹이, 로젤리아, 풍선, 체키몽 나왔고요. 자, 다음 소드 뭐가 나왔을지 개봉. 자, 고스, 꼬지모, 파크로, 고스트, 폭스라이 나왔습니다. 자, 남은 건 이제 소드 4팩 남았고요. 여러분, 4팩 안에 또 V가 나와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또 나왔습니다. 자, 뭐가 나왔을지. 흥나송, 멍파치, 크랩 고급 상처형 나왔고요. 자, 다음 V 시리즈 하나, 둘, 셋. 아, <laughs> 우리의 우구지 칵테 포켓몬 물고기를 뱉는 우구지 V 나왔습니다. 브리캐치와 스핀슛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우구지 V 우리 새 포켓몬 나왔고요. 자, 남은 거 이제 3팩 남았습니다. 벌써 V는 벌써 3개나 채워졌네요. 자, 태우진의 마라카치, 크랩, 케오퍼스 다 태우진에 나왔습니다. 자, 남은 거 이제 2팩 남았고요. 자, 두 번째 팩 철시드, 삐딱구리, 파크로, 아머까오, 고릴타 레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자판기에서 뽑은 소드는 이제 이게 한 팩인데요. 과연 여기서 V가 나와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V 나왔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자, 염류트, 너트형, 킹크랩, 보통 낚시대 나왔고요. 자, 과연 다음 V 마지막 소드 팩은 뭐가 나왔지? 하나, 둘, 셋. 오, 좋았습니다. 트리플 레어 라플라스 VMAX 거다이맥스인 우리 라플라스 나왔습니다. 거다이 점프 기술을 가지고 있는 라플라스의 거다이맥스 버전 라플라스 VMAX 뽑으면서 오늘 이렇게 한 박스 자판기 한 박스 컨텐츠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오늘 한 박스 컨텐츠 우리 V 한번 뜯어봤는데요. 자, 오늘 나온 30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라플라스 VMAX, 우구지 V 더블 레어, 타타륨 V 슈퍼 레어, 라플라스 V 더블 레어, 도렌진 V triple rare, 도렌진 V 더블 레어, 타타륨 V 더블 레어 나오면서 오늘의 한 박스 자판기 끝났습니다. 7팩, 7개 나왔습니다, 여러분. 더블 트리플 레어 2개, VMAX가 2개 나오고 슈퍼 레어 하나 나오면서 오늘 되게 잘 나왔네요. 자, 여러분들도 자판기에서 좋은 카드 나오시길 바라고요. 다음엔 이제 한 박스 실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